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평화에 대한 동경 요 이벤트를 위한 수집캐를 좀 픽업을 할 건데요. 소환을 할 건데, 보시다시피 두 번째하고 여섯 번째는 이미 완성이 되어 있고요. 나머지는 하나 아니면 두 개 이렇게 모자라죠. 요거를 위해서 소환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도 어제처럼 무지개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자, 바로 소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제처럼 삼성을 오픈을 할 거고요. 삼성 티켓을 오픈할 거고, 이제 안 나오면 다 삼성만 나오면 한번 사성 한번 까봐야죠. 자, 바로 갑니다. 어우씨, 너무 파래. 다 팔았고요. 변신도 없습니다. 변신도 없으니까 <laughs> 사성 티켓 바로 오픈하도록 하죠. 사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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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성 4장밖에 없네. 이거 폴카느라고 아마 다 써버렸을 거예요. 무지개는 없고요. 무지개는 다 빗나갔습니다. 옆으로 다 떨어지고요. 원래 이렇게 관역이 맞추기가 쉽지가 않죠. 오, 무지개. 바로 무지개 뜨는데요. 자, 큐피드죠. 큐피드래요. 큐피트가 아니라. 이건 왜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네. 그래도 얘는 보너스 안 주잖아요. 그죠? 뭐가 나올까? 앙이 나왔습니다. 앙. 앙. 좋다. 그러면 요 계정도 지금 다 찼죠? 앙 하나 더 나오면 좋겠는데, 안 나오더라도 나온 게 어딥니까? 앙이 어디쯤 있을까? 요 끝에쯤에 있을 것 같은데. 네, 앙까지 나와서 여기도 완성이 됐습니다. 파티가. 그리고 나머지 3개 해봐야죠. 자, 삼성 티켓 오픈. 과연 안 나옵니다. <laughs> 사성이나 까야지 나올 건가? 사성 하나 변신. 나와라! 옌이 나왔어요. 여기 이제 수집캐가 3마리가 됐죠? 3마리가 돼서 다 이제 3마리예요. 한 마리씩만 나와주면 됩니다. 참 쉽죠? <laughs> 자, 나와자! 사성. 5성이면 더 좋고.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. 변신을 좀 기대를 해봐야죠. 변신도 안 합니다. 변신 없고요.
자, 또 안 나왔었기 때문에 4성 티켓을 한번 오픈을 해보죠. 여기 <laughs> 잘못 눌렀다. 삼성 눌렀어요. 역시 삼성. 짜잔! 변신은 없고요. 헬레나, 큐피드. 이 큐피드는 이거 함정인 것 같은데요? 함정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자, 삼성 또 가죠. 이렇게 하나만 나와주면 되는데. 이거 삼성 한 장 깎고 사성 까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는데? 안 나옵니다. 또 사성 오픈해봐야죠. 사성, 사성, 사성. 무지개 나왔는데 한번 참전해볼까? <laughs> 무지개 욕심이 막 풀풀 납니다. 이렇게 무지개 하나 나오면 왠지 또 나올 것 같고. 근데 어쩌다 보면은 티켓 탕진 훅훅 할 수 있죠. 베른, 옌, 링. 첫 번째 것만 지금 남기고 나머지는 다 되었습니다. 다 되었고요. 첫 번째 것만 하나 나오면 되죠. 삼성 하나, 사성 하나 안 나오면 step up 한번 돌리죠 뭐. 삼성 한 장, 사성 한 장 한번 돌려보고 안 나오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에서는 역시나 안 나왔고요. 예전 링을 다 갈아버려가지고, 갈은 게 아니라 합트마를 했죠. 합트마 하느라고 다 써버려서 없네요. 옌이 있었던 것 같은데? 여기가 옌이지? 이쪽이 링이죠. 깜짝 놀랐네. 오버인 줄 알고. 링이 거의 끝에쯤에 있을 텐데 여기 있습니다. 자, 요거 이제 사성 한번 오픈해보고, 무지개! 무지개는 여기 <laughs> 떨어집니다. 안 나왔죠. 여기서 나오면은 되는데 샤인이 나왔죠. 샤인이 나왔는데, 사성 하나만 더 까면은 나올 것 같은데 한 장만 더 까볼게요. 라피스 소모하기 아까우니까. 무지개. 역시 한 장만 더 까본 게. 빠밤. 뭐가 나올까? 윤이 나왔습니다. 윤. 윤으로 이렇게 해서 일단 목표치 <laughs> 수집캐는 또 완성을 했고요.
윤 어딨나? 윤 여기 있고, 여기는 얜 아니면은 뭐 링이겠죠? 링이 아마 맹독의 단도인가 그럴 거예요. 얘는 무슨 방패 주는 것 같은데. 예. 우산이 방패던데. 예, 맞죠? MP 30% 괜찮은데? 무효화도 핵심 무효인데 이게 딜러한테 필요한 거지. 애매하긴 하죠. 매 턴마다 HP도 회복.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이거 수직캐들이 써가지고 MP 늘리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해서 오늘 픽업 영상은 <laughs> 여기서 마치고요. 짧다. 자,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, 더 좋은 뽑기, 더 화려한 뽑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빠이빠이.